형 스물한 살 때 전국 칠 등이었잖아요.
전국 칠 등?
전, 전국에 칠 등이었어.
와.
파워리프팅 칠 위였죠. 베스트 무브 간다. 여기서 다시 다시. 파스. Top roll 방향으로 힘 한번 줘보시겠어요? 네, 딱 그런 느낌으로.
어, 자세 좋으시네.
음. 조금 더.
조금.
네. 그러니까 지금 넘길 때 top roll은 좀 바깥으로 가는 게 사실 좋거든요. 왜냐면은 훅이 들어올 때도 지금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넘기셨어요.
네.
근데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방금처럼.
네.
그럼 제가 팔이 덜 벌어졌잖아요.
아,
후커가 이렇게 말 수 있는 각이 생기는데 아. 기본적으로 뒤로 가서 훅에 링크가 깨지면은 복구를 하려고 해도 복구하려고 하면 이게 되죠.
아, 계속 멀어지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출발해서요. 시작하면은 빵 여기까지 가요. 그 다음에
음.
근데 지금 팔이 먼저 넘어가 있어요. 같이 가야 돼요. 빵 치고 이렇게 덤벨을 들더라도 최대한 고정한 상태에서 이러고 있으면은 요골근에 생각보다 자극이 안 와요. 살짝 체중을 숙이세요.
아.
그럼 각도가 이제 요골근이 제일 많이 먹는 것 같거든요. 이 상태로 버티는 거.
아,
근데 요런 걸 하시면은 여기서 끌고 갈 때 각이 안 벌어지게 돼요.
아,
얘가 세져가지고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Ready go.
Go!
아.
어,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포지션이 나쁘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얘가 더 짧음에도 불구하고 top roll의 기점을 더 위에를 잘 잡았어요.
네.
다 그냥 오른손으로 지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아,
맞 top roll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네. 검지예요. 먼저 top roll을 돌리잖아요. 근데 검지가 상대의 이 knuckle 파트 밑을 먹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요. 이렇게 하면 니 돌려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제가 위에 무조건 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석규가 이렇게 맞상대로 있으면은 짧고 돌리시려고 했는데 석규가 여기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받은 다음에 이 위에를 이렇게 탔잖아요. 여기를 눌렀잖아요. 이 상태로는 백날 돌려봤자 안 돌아가거든요. 그 top roll 상대로는 그 위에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너무 좀 꽉 잡고 one 패턴으로만 가려고 해갖고 손기술에서 지금 밀린 거예요.
아, 아,
서로 ready go!
어, 어.
네. 엘보 파울
<laughs>
아, 엘보 떴어요?
살짝 ready go!
저 지금 똑같이 넘기려고 하셨죠?
네.
근데 얘가 어떻게 했어요?
네.
같이 넘겼어요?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손목을 살짝 죽이는 게 중요하다, 상대방을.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빼서 손목을 한번 죽이고 템포를 늦춘 다음에 위에 잡고 넘겼잖아요.
아.
그 천재구나.
얘는 이제 카운터를 친 거죠, 얘가. 카운터를.
아, 같이 맞돌려 볼래 했는데 강 따여가지고.
음, 카운터를 친 거예요, 얘가 지금 손기술로.
아. 어.
인. 승. 석규가 방금 전에 인사이드 집어넣었잖아요. 근데 아웃사이드로 돌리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립이 되게 깊게 들어왔었거든요. 이 상태는 차라리 오히려
네.
어떻게 어떻게 잡은 거예요?
약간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꿈치를 전진하면서
이렇게 안 잡혀가지고.
음, 아, 제가 돌리고 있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근데 손목은 이렇게 손을 타는 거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타는 거예요. 계속. 근데 상대가 밑에를 잡고 있으니까 위에를 깰 수도 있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힘 주셔도 돼요.
음, 저거
진짜 넘사벽이다.
동표 형은 이 방향에 엄청 좋아하세요.
근데 지금 그러니까 뭔 느낌인지는 알겠는데요.
아,
지금 제가 어디로 막았다고 생각하세요? 이 훅을 안으로 당기는 방향도 썼는데 이게 손날이 제가 지금 여기 타고 있잖아요.
네.
이걸로 누르고도 있었어요.
아,
누르면서 당겼어요. 그러니까 지금 방향은 맞아요.
아, 네.
틀린 게 아닌데 한 방향으로만 하려고 해요. 계속 그 누르고 있죠.
아, 그래도 솔로 했었는데.
빵 하다가 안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도 하고 또 안 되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도 하고.
아,
근데 옆으로 밀고만 있으면은 당기는 방향이 취약하기 때문에 밀어보세요.
네.
자, 같이 밀려고 하는데 제가 안 밀려요 지금. 제가 못 밀어요. 그 밀리는, 미시는 게 세셔갖고. 그때 만약에 제가 이 방향이 비었으면은 당기면 여기까지 벌어지죠. 제가 올라탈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같이 가세요. 계속 미는 방향만 하지 마세요.
아, 네.
해보세요. 지금 이 방향도 제가 엄지로, 엄지 방향으로 top 방향, top롤 방향으로 당기고 있고 여기는 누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립을 띄더라도 안정적으로 좀 막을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게 그거예요. 처음 하신 분들이 제일 어렵게 생각하는 게 내가 이 방향으로 가야지?
네.
그럼 이 방향에 쓰이는 힘은 뭐가 있으니까 그것만 써야 되겠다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복합적으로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느낌을 먼저 찾아야 돼, 느낌을. 왜냐면은 제가 A로 힘을 주고 있으면 상대가 A로 맞받아칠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B에 C, B에 C 막 이렇게 흔들면은 순간 텐션이 깨져요.
아, 네. 아,
손 한번 줘보시겠어요?
약간 여기 방향에도 하나, 여기 위에 방향에도 하나. 이게 지금 세라밴드인 거예요. 그럼 뒤로 가보세요. 요렇게 늘어나겠죠. 그냥 뒤로만 가보세요. 서서, 서서.
아, 뒤로만, 뒤로만.
늘어나겠죠? 근데 지금 이 자세가 절대 깨지면 안 돼요.
네.
여기다가도 끼고 여기다가도 끼고 뒤로 가보세요. 계속. 지금 자세 깨질라 그러죠? 이게 절대 깨지면 안 돼요.
아.
거기서 홀딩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게 스타트 자세에서 이건 따로 연습한다 치고 시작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아.
그걸 위한 훈련인 거예요.
네.
머슬 메모리를 키우려고. 그런 거 같이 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네. 석규가 좀 지치게 만들어 봐.
누굴요?
<laughs> 지치.
제가요?
뭐야? 그냥 하려고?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얘 자꾸 이 새끼 이상한 것만 내. 이렇게 해서 꼬아가면 닿는데. 내가 옆에서 한번 봐볼게.
베트남이야? 아까 방향대로.
스트랩과 스트랩. 왜 스트랩 그렇게 묶어? 뭐 하려고?
요즘 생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저,
계속 연습했던 게.
너 그 되게 쓸데없는 거다.
고. 고. 아, 뭐 이렇게 쉽게 지키는 거야?
안 돌아가네.
네가 그렇게 말린 상태라는데 어떻게 할 거야?
고.
졌어 졌어.
아니 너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뭘 하려고 한 거야 지금?
네? 아니 다.
아 왜 자꾸 이상한 걸 하지?
고. 아, 펴진다. 어.
음. 차라리 그렇게 해야지.
아, 이게 참. 한번 한번 당겨놓고 넣는 게 훨씬 더 낫네.
각이 너무 벌어진 것 같아. 아, 네, 맞아. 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당겼어야 했는데. 아.
아, 죄송.
훅으로 말 때도 훅으로 말라고 할 때도 일단 기본이 oppression을 세워놔야 돼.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지. 그러니까 땡기려고 할 때 이쯤에서만 걸어도 네가 막을 수 있단 말이야. 막고 나서 땡길, 땡기는 사람이 여기서 막히면 일단 순간 벌어져. 그때 쳐서 포지션 갖고 와야지. 너는 좀 치는 방향도 지금 약간 이상했어.
근데 방금 이것만 생각했어. 여기를 그냥 꽉 잡고 이걸로만 그냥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미 밖에서 빼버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애초에 그립이 네가 깊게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렇다고 네가 supination이 좋은 것도 아니잖아. 근데 그걸 시도를 하면 안 되지. 음. 그립이 이것밖에 안, 안 잡혔으면은 손목 방향으로 막을 생각을 해야지. 그립이 아니라.
음. 음.
좋아. 팔 벌어지고 뭐 해도 되니까 일 분 동안 그냥 힘만 꾸준히 주세요. 더. 계속.
일.
됐어.
일.
됐어.